이월 이십육일 지금 시작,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마대 두 겹을 덮고 또 지금 고사리 밭도 가볼게요. 포크레인으로 지금 고사리대를 걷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춥, 날씨 어제보다는 바람이 불면 춥습니다. 약간 추, 아침에, 아침에만 추운 것 같아요. 약간. 고사리 종근 이월 이십육일 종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뿌리들이 초봄이라서 눈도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눈들이 마디마디마다 눈점이 있어가지고 하나둘씩 나와요. 뿌리도 너무 가늘면 안 되고 적당히 굵어야 돼. 너무 가늘어 버리면은 잘 마르고 한 중지만큼 굵어야 돼. 약간 뿌리가 전체적으로 더 좋습니다. 저희가 십팔 점 오 킬로그램 달아서 보내고 있습니다. 박스 무게까지 이십 킬로그램가 넘, 약간 넘어요. 그래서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저희가 그리고 수분이 약간 마르더라도 일 킬로그램 정도는 왔다 갔다 거립니다. 점심 먹고 지금 고사리 종근 작업 중입니다. 오늘 이십육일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고사리 종근이 눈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눈들이 하나둘씩 마디마디마다 눈점이 있어요. 약간 굽어진 부분에 이 마디 부분에서 눈점이 나와요. 마디 부분에서 눈점이 나옵니다. 고사리 눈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월 이십육일 한 두 시간 정도 포크레인 유압호스 터져가지고 지금 좀 쉬다가 포크레인 유압호스 수리를 하다 하고 지금 고사리 종근을 켜고 있습니다. 유압호스, 포크레인 유압호스가 터질, 언제 터질까 모르니까 스페어를 둬야 되는데 스페어를 안 둬서 지금 호스가 터, 터져버려서 delay가, delay가 됐습니다. 생각처럼 이해 안 되는 경우도 많네요.
날씨는 오늘 봄날입니다. 봄날 좋네요. 너무 좋은 봄날입니다. 너무 상쾌합니다. 날씨가. 바람은 조금 불어도 오후에, 오전에는 추웠는데 오후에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택배가 갑니다. 오늘 택배 고사리종근 노란 박스에 있는 부분이 고사리종근. 고사리종근 오늘 완료하려고 택배 치고 있습니다. 잘 가서 잘 자라주길 바랍니다.